안녕하세요. 사람을 더 건강하게 인강한의원 최서우 원장입니다. 날씨가 더워지면서 점점 찬 것이 더 당기는 계절이 왔습니다. 오후에 마시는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이 생활의 활력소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복부 비만이 원인이 된 다낭성난소증후군이 있다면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즐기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국내 연구기관의 조사 결과에 따르면 다낭성난소증후군 진단을 받은 여성 중 비만 여성의 비율은 20% 정도이고 복부 비만인 여성은 33% 정도라고 합니다. 서구에 비해서 그 비율이 현저히 낮지만 다낭성난소증후군 치료를 위해 3분의 1에서는 복부 비만 치료가 필요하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체지방 과다는 호르몬 불균형으로 이어지는데, 이를 한방에서는 습담, 담음이 과다하여 병증이 생기는 것으로 해석합니다. 습담이란 체내의 수분이 제대로 대사되지 못해서 몸이 여기저기에 쌓인 병리적 물질을 말합니다. 특히 습담은 물이 아래로 흐르는 성질에 의해 아랫배에 고이게 됩니다. 습담들이 뱃속에 쌓이게 되면 복부가 냉해지면서 운동성이 떨어져 복부가 잘 움직이지 못하게 되어 습담을 잘 배출하지 못하고 다시 습담이 더 쌓이는 악순환을 일으킵니다. 하복부에 습담이 차면 난소와 호르몬 분비에 문제가 생기면서 만성 무배란으로 인한 무월경, 희발월경, 고안드로겐 혈증, 다낭성 난포의 다낭성 난소증후군까지 이르게 됩니다. 자연에 비유하자면 차고 축축한 토양에서는 싹이 트지 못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개선하는 것이 도담탕 가미방입니다. 도담탕은 습담을 제거하는 기본방인 이진탕에 수분을 제거하는 남성과 순환을 촉진하는 지각을 가감하여 처방합니다. 당귀와 천궁, 황련을 가하여 아랫배의 운동성을 활성화하고 상부 쪽에 몰린 열을 아래로 끌고 내려와 하복부를 따뜻하게 하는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한방치료와 더불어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음식관리입니다. 습담을 제거하기 위해 처방을 쓰면서 습담을 생성하는 식습관을 고치지 못한다면 도루묵이 되기 쉽습니다. 찬물, 찬 음료와 냉한 음식을 조심하고 기름기가 많은 음식도 줄여야 합니다.
생야채나 날음식을 과다하게 먹지 말고 수입 오일류는 가급적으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음식 관리의 연장선에서 요즘 많이 마시는 아이스 아메리카노에 대한 얘기를 잠깐 하겠습니다. 커피에 함유된 카페인은 강심작용과 각성작용을 하는데, 이때 혈류가 전반적으로 상부로 올라가게 되고 상대적으로 하복부로 가는 혈류가 줄어듭니다. 여기에 얼음이 가득 찬 차가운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복부를 차게 만들어 복강 내 혈관을 수축시켜 복부 혈류량이 감소하므로 상부로 올라간 혈류가 내려오지 못하고 더 위에서 머무르게 됩니다. 열은 위로 올라가고 복부는 더 차가워지는 괴리가 계속되면서 복부는 점점 더 냉해집니다. 냉해진 복부는 수액대사를 제대로 하지 못해서 음료를 마신 양의 많은 부분이 그대로 하복부에 머물러 습담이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도담탕 가미방의 효능과 정반대의 현상을 불러옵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마셨을 때 오는 강력한 산뜻함 속에는 이런 복병이 숨어 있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이 다낭성 난소 증후군으로 고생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길 바라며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